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운 일이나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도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며 웃을 수 있는 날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소비 생활에 있어서 조금 더 계획과 자제가 필요로 하는 날입니다. 충동적인 구매로 손해를 보거나 후회할 수 있으므로 계획적인 하루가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가슴으로 상대를 대하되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이성이나 연인으로부터 오해를 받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산적인 행동은 상대를 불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정말 완벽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모든 것이 당신의 의지대로 흘러가고 있어서 기쁠 만한 상황이에요. 당신이 항상 바랬던 것들을 실제로 경험할 기회가 있고 그 결과는 예상 이상으로 좋을 거예요. 금전운은 보증이나 보험을 권유받을 경우 적절히 거절하는 것이 좋아요. 가까운 이에게 인정에 의해 손해를 보는 상황은 피해야 합니다. 자기 손해를 초래하는 행동은 자제하는 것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이 당신에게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는 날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얼른 전화를 걸어보세요. 상대방은 분명 놀랄 것입니다. 사랑은 작은 일상 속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갈등을 피하기 위해 현명한 조치가 필요해요. 감정을 숨기고 상대방과 조화롭게 지내는 게 중요하겠네요. 마음이 상할지라도 감정을 너무 드러내지 않는 게 좋아요. 서로를 이해하고 예의를 지키는 게 중요하죠. 금전운은 오늘은 재정적인 상황이 좋아 보이네요. 목돈을 사용해도 이후에 다시 수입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싶었던 구매나 투자가 있다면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헤어짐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은 자신을 괴롭힐 수 있어요. 현재의 사랑에 감사하며 조금의 노력으로 더 풍성한 사랑을 만들어 나가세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상 속에서 대부분이 원만하게 진행되지만 가족 간의 작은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족과의 관계는 소중하니 어렵지 않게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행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큰 욕심이 없으면 투자를 원활히 진행하고 만족도도 높을 거예요. 이 페이스를 유지해주세요. 당신의 노력에 맞는 최선을 다해 꿈을 이루려는 마음을 가지세요. 너무 무리하지 않은 목표를 세우는 게 좋아요. 애정운은 어떤 방해 요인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마음이 불안해지고 상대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과거의 일이 오늘의 성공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군요. 자신의 실수나 남에게 상처를 준 일이 현재의 업무에 방해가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점을 빨리 파악하고 수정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면 이익이 되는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권유와는 별개로 자신의 판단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투자나 매매를 하기에 좋은 날이니 자신의 결정을 신뢰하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약간의 센치한 감정과 함께 에너지와 의욕이 넘치는 날이에요. 그런 날에는 일상적인 장소나 만남뿐만 아니라 새로운 곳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던 어려움과 장애물이 해결되어 나머지 일들은 탄탄한 상태입니다. 이전에 스트레스를 주던 문제들을 자신의 노력과 의지로 깨끗하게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금전운은 재물이 당신에게로 흐르는 날이에요. 용기를 가지고 소신을 지키며 돈의 흐름을 잘 살펴보세요. 복권이나 경품 응모로도 소액 당첨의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긴장과 갈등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큰 다툼은 없겠지만 서로의 주도권에 대한 갈등이 예상됩니다. 한번 벌어진 마음의 틈을 다시 달라붙이는 데는 시간과 노력, 인내가 필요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좋은 기회가 찾아왔을 때 자신이 호기를 잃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 마음이 결심된다면 용기를 내어 실행해보세요. 얼마나 행운을 만났더라도 그것을 제대로 활용하지 않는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여유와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는 하루로 보이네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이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자나 주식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진실한 소통은 마음을 가장 부드럽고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열쇠입니다. 자존심을 세우거나 핑계를 대지 말고 당신이 먼저 연락해보세요. 기다리는 것보다 행동하는 것이 관계를 더 가깝게 만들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평범한 하루처럼 보이지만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특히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나 두려움이 있다면 그것을 이기고자 노력해보세요. 금전운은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철한 판단력이 함께한다면 큰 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평소에 가졌던 소신을 가지고 단호한 결정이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사랑에 대한 환상과 비교는 현실적인 관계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불필요한 기대와 외모 중심의 탐색보다는 내면을 중요시하고 노력해야 해요. 이상형을 유연하게 바꾸고 주변을 둘러보며 사랑의 기회를 열어보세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에너지가 도는 때입니다. 조심스럽게 실수를 피하고 건강에 유의하면서 노력하는 당신을 행운이 돕겠네요. 긴장하지만 너무 긴장하지 않으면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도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의 안주한 태도를 돌아보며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세요. 주변의 정보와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적절한 투자를 선택하세요. 애정운은 사랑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연인 사이라면 서로의 성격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쏟아야 합니다. 너무 일부에 치우치지 말고 전반적인 매력을 깊이 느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자신의 일을 직접 처리해야 할 때입니다. 남에게 의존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능력을 믿고 일을 해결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처리하면 좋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주식이나 투자를 통해 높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기회를 적극 활용하여 앞으로의 번창을 기대해 봅시다. 애정운은 당신과 연인이 함께 있을 때는 행운이 가득한 날이니 어떤 바쁜 상황이라도 연인을 만나지 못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당신이 바쁠수록 상대방은 외로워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운이 특별히 뛰어나지 않아 보이지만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기 좋은 날이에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생각을 잠시 내려두고 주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금전운은 투자나 어떤 일을 시작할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는 모두 장애물에 부딪히기 마련이니 그것을 극복하는 노력과 인내심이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에 대한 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자신감을 가지고 조금의 여유를 찾으면 사랑이 당신 곁에 오게 될 것입니다. 조금만 마음을 열고 둘러보면 원하는 사랑이 다가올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부 부족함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 나쁘지 않은 하루입니다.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또한 태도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것입니다. 금전운은 일이 잘 되다가 작은 실수로 지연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만큼 앞만 보지 않고 다양한 방면을 고려해보세요. 가끔은 마음을 비우고 일을 진행하는 것도 중요해요. 실수를 기회로 삼아 새로운 발전을 이루어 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조금 불안한 기분이 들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랑이 많아져서 의심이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지나친 의심은 상대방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